네, 안녕하세요. 삼월 십사일에 주요뉴스 네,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미 선물 삼 대 지수 조금 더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장중에는 한 영 점 이 퍼센트 조금 네, 하락했다가 뭐 영 점 이 퍼센트 정도에서 마감이 되었는데, 지금 현재 미 선물 삼 대 지수 네, 일 퍼센트, 다우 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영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영 점 육오 퍼센트대에서 아까보다 네, 상승세를 더 키워나가고 있고요. 일단은 윤석열 내 당선인 K제약 바이오 변화 중심으로 부각한다라고 해서 제약바이오 내 혁신위원회, 말 그대로 국무총리 직속, 원래는 좀 대통령 직속으로 요구를 했었죠. 그래서 국무총리 직속의 제약바이오 혁신위원회 설치, 네, 부처 간 칸막이 허물까라고 해서 일단은 제약바이오 협회에서도 혁신위원회 설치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항이었죠. 또 그에 또 호응을 하기 위해서 일단은 또 윤석열 당선인 네, 이야기를 했던 사항이었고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 출범과 함께 코로나십구 대응 체계 전환 및 제약 바이오 컨트롤 타워 설립에 속도가 붙을 것이라고 뭐, 네, 속도가 붙을 것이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약 바이오 혁신위원회 설치, 윤 당선자의 공약이죠. 그래서 국무총리 직속의 제약 바이오 혁신위원회 설치가 꼽힌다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또 제약 바이오 섹터 쪽으로는 또 훈풍이 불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네, 코로나십구 방역 체계도 바뀌겠죠. 또 당연히 또 이에 따라서 또 헬스케어 확대 방향 하나로 원격 의료, 원격 의료 부분도 윤 당선인 공약 중에 하나였는데요. 도서, 산간지역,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비대면 진료 시범 사업 확대 등이 추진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또 원격 진료 관련주 해서 또 한번 더 보셔야 될 피-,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일단 제약 바이오 섹터 쪽으로는 일단 훈풍이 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에서 십일 세 어린이도 지금 이제 화이자 백신 이제 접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도 꼭 맞아야 될까라고 하는데요. 일단 백신 종류는 네, 화이자 백신이고 가능하면 네, 권고사항입니다. 그리고 권고사항이고 실질적으로 고위험군에 대해서는 네, 적극 권고고 나머지는 일단 자율입니다. 접종 일정은, 일정은 네, 사전 예약은 삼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합니다. 정부가 오는 이십사일부터 오에서 십일 세 어린이 삼백칠만 명을 대상으로 해서 화이자 코로나 백신 사전 예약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만성 질환이나 당뇨, 비만이 있는 고위험군 어린이는 백신 접종이 적극 권고되고 그 외 일반의 어린이는 자율적으로 결정하면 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말 그대로 오미크론, 오미크론 지금 이 상태면 그죠? 굳이, 굳이 네, 백신 맞을 필요가 없겠죠. 물론 고위험군에 대한 해당되는 사항은 조금 네, 생각을 해봐야 되는 사항이겠고요.
네, 금일도 마찬가지 엘지에너지솔루션 급락했죠. 칠 퍼센트대, 육 퍼센트대 가까이 또 급락을 했고 지난주 금요일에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화학 동반 추락에 지금 개미 투자자들 분노하고 있다고 합니다. 둘 다 떨어지니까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떨어지고 엘지화학도 떨어지니까 이럴 거면 왜 물적 분할해서 상장한 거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 엘지에너지솔루션 네, 칠 퍼센트대 급락 마감했고 엘지화학도 삼 퍼센트대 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일단 이차 전지주 관련 쪽이 모두 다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차 저진, 이차 전지주 관련된 하락세 가장 큰 원인, 일단 원료, 원료 급등으로 인한 비용 부담 부분이죠. 그래서 그 영향으로 아무튼 이차 전지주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도 엘지에너지솔루션, 네, 엘지화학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일단은 공매, 코스피 이백에 편입된 날부터 네, 그날 바로 이천육백억대 공매도 규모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을 합쳐 전체 일 위에 해당되는 규모 부분이고요. 아무튼 더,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금 이제 주가 하락이 어느 주가 바닥이 네, 어느 인지는 조금 더 봐야 되겠습니다. 뭐 이틀 만에 거의 십삼 퍼센트대 급락했던 상황이었고요. 엘지화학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으로 들어가는 패시브 자금이 여전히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두 개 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화학 네, 모두 지금 피해를 보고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차 전지주 관련 원재료값 네, 급등 영향으로 지금 이차 전지 관련주 모두 네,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금일 일단 코스피, 코스닥 조금 빠지고 그리고 외국인 매도가 컸던 부분이 또 중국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중국 네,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지금 도시를 또 봉쇄를 했다고 하는데요. 항생지수, 홍콩 항생지수 사 점 이오 퍼센트 급락, 중국 상해종합도 마찬가지였죠. 미국의 오 개 중, 중국 기업 정시 퇴출에 의해서 중국 본토에서도 연일 천 명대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자 중국에서 네, 도시 봉쇄 정책을 또 실시를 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 항생지수, 뭐 홍콩, 네, 중국 상해지수, 네, 모두 네, 급락세를 이어나갔, 이어나갔고요. 이에 따라서 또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우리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중국 관련주, 아모레퍼시픽, 뭐 호텔 신라 등등에서 또 많이 또 하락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중국 덮친 코로나, 그리고 윤석열, 한한령, 엘지 생활건강, 에프엔에프 주가 폭락했다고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중국 덮친 코로나, 아까 보셨던 대로 도시 봉쇄 부분, 윤석열 당선인 같은 경우에는 중국 쪽보다는 네, 미국 혈맹이라고 하면서 미국 쪽에 이제 많이 또 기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약간 사드 추가 배치 부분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중국 관련주, 한한령 일단 또, 또, 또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화장품, 패션주 주가 변동해서 삼월 십삼일, 삼월 십사일 해서 엘지생활건강 네, 칠 퍼센트, 아모레퍼시픽 팔 퍼센트, 클리오 사 퍼센트, 의류 관련주 십일 퍼센트, 휠라홀딩스, 코스맥스 다 마찬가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국 관련주 쪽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사항입니다. 일단은 또 윤석열 당선인이 그죠? 뭐 중국에 대한 정책 또 어떻게 변화를 할지 또 그에 따라서 주가 움직임이 또 한번 크게 또 변동이 될 것 같습니다. 선전 봉쇄 그리고 네, 푸틴 대통령이 중국에 군사 지원 요청했다는 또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윤석열, 한한령, 중국 악재 쏟았다 이란 이유 부분으로 중국 관련주 모두 네, 급락을 했던 상황이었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국 선전시 전격 봉쇄에 외국인 일조 순매도, 네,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금일 일조 원가량 순매도를 보였던 상황이었고요. 네, 중국이 봉쇄를 했는데 우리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 증시도 많이 또 하락했던 상황이었고 어느 정도는 또 중국 증시랑 전국 증시 부분이랑 커플링이 이루어지는 상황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한데, 네, 아무튼 중국 이슈로 오늘 또 많이 또 급락을 했다고 하네요. 또 그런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물론 가장 큰 이유는 미 삼 대 지수 떨어지면서, 그리고 중국 부분, 그리고 중국이 중국 부분이랑 러시아 우크라이나 부분, 그리고 금리 인상권, 기타 사항으로 외국인 매도세가 일조 원대 가까이 나오다 보니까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락세로 마감했던 상황이었고요. 악재 턴 셀트리온, 네, 바이오시밀러 더 키운다라고 해서 이 유플라이마 부분이죠. 국내 이제 셀트리온 제약에서 이제 판매 조만간 진행이 되겠죠. 약가 신청도 완료를 했던 사항이었고, 해서 꾸준하게 네, 바이오시밀러 키우면서 기존에 작년까지는 일단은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조금 네, 집중을 하다 보니까 우리 주 사업인 바이오시밀러가 좀 많이 좀 아쉬운 성적을 받았던 상황이었죠. 이에 이제 코로나 치료제는 조금 지나간 상황이고, 이제는 주업인 바이오시밀러에 집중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램시마 에스씨는 코로나십구 악재 속에서도 매출이 두 배 이상 뛰면서 실적 버팀목 역할을 했다라고 하고, 일부 국가에서는 네, 배송, 램시마 에스씨를 배송하는 시스템까지 갖추어서 네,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가투여 제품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전략까지 보였다고 하고요. 그리고 연내 허가가 예상되는 씨티피 일용 내 아바스틴 바이오, 미국과 유럽 내 동시 일단은 또 출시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죠. 물론 또 이에 또 경쟁사들은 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잘 일단 재빠르게 후발주자지만 또 어느 정도 또 시장 점유율을 또 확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기존에 이제 코로나 치료제, 작년에 코로나 치료제에 집중을 했다고 하면 이제는 기존의 주력 사업인, 주력 사업인 바이오, 바이오시밀러에 집중을 하겠다. 물론 아직 흡입형 항체 칵테일 치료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십육 일부터 네, 코로나 생활비 네, 지원이 십만 원 정액제로 전환이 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정악, 정액제가 아니었죠. 어느 정도 네, 범위 내에서 인당 기준상으로 얼마씩 지급을 했던 사항이었는데 십육 일부터 입원 격리자에 대해서 그 이후로부터는 정액제로 전환이 된다고 합니다. 가구당 십만 원의 정액 지원하고요. 가구 내 이 인 이상 격리 시 십오만 원 네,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식적으로, 네, 정식적으로 보건소에서, 음, 확정 및 네, 격리 통지를 받은 사람 기준으로 해서 십육 일부터 입원 및 격리 통지를 받은 격리자부터 적용, 적용이 되는 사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바뀌는 원인, 예산이 부족하죠. 코로나가 급증하다 보니까 생활지원비 예산 자체가 거의 다 동난 상태입니다. 안랩이죠. 일단 테마주, 원래 기본적인 테마주는 대통령 당선 한 대통령 선거 한 일, 이 주 전까지 꾸준하게 조금 상승 하락을 반복하다가 그 이후로는 급락하는 부분인데 안랩 오늘도 좀 상승을 했습니다. 하나 또 보셔야 될 부분이 안랩 보완주 재평가 부를까라고 하는데 안랩 네, 안철수, 안철수가 지분을 한 십일 퍼센트대인가 십이 퍼센트대, 한 십팔 퍼센트대네요. 십팔 퍼센트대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안철수가 네, 정부의 안철수 네, 정부 입각이 현실화될 경우 대략 지금 현재 식, 네, 주, 주식 가치상으로 천팔백억 원이 넘는 안 대표의 지분 십팔 점 육 퍼센트가 백지 신탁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렇게 된다고 하면 당연히 팔아야 되는 사항이죠. 이제 팔 때는 말 그대로 장내 매도 부분도 있고, 네, 블록딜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팔아야 되는 이유, 네, 공직자 윤리법에 따르면 등록 재산 공개 의무자 등 공직자 본인과 그 이해관계자는 삼천만 원 이상의 직무 관련 주식을 보유할 경우 임명 이 개월 내에 이를 매각하거나 백지 신탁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십 일 이내에 네, 처분할 수 있게 하는 또 조항이 있다고 하고요. 해서 이제 이게 말 그대로 장내 매도 방식이냐 제삼자냐 블록딜 방식이냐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장내 매도 주가 급락 영향 가장 크겠죠. 제삼자 부분도 이 부분은 어느 삼자에게 유입이 되느냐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고요. 약간 블록딜, 일반적으로 블록딜 안 좋죠.
그래서 제삼자 부분도 조금 안 좋을 겁니다. 가장 안 좋은 부분이 장내 매도 방식 부분이긴 한데, 아무튼 이러한 이유 부분으로 안랩 지금은 상승하고 있지만 일단 이 매물 네, 쏟아질 가능성 일단은 염두에 둔다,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네, 금일 또 삼월 십사일 네, 주요 뉴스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일 시장이 좀만 좋았으면 그죠? 조금 더 상승할 수 있었을 텐데 일단 또 내일을 또 기대해 봐야죠. 아까 미 선물 일단 다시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실질적인 또 미 증시가 또 어떻게 마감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이제 이슈 부분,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부분은 항상 이슈 부분이고 십오일, 십육일, 십육일 날 파월 의장 청문회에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육일 날로 알고 있는데 이제 금리 인상건 결정이 되죠. 시장에서는 당연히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에 대한 가능성 구십 퍼센트 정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주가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오늘 하루도 아무튼 월요일 아무튼 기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기대만큼 나왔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제 꾸준히 점진적으로 상승세를 이어나갈, 이어나갈 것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